마이데일리 는 김미리 기자, 이현과 손태진의 의외의 인맥이 공개됐다. 9일 오후 방송된 KBS 2TV 불후의 명곡 전설을 노래하다 는 전설 정훈이 편으로 꾸며졌다. 이날 이현은 출연자 중 절친 K-윌 외에도 아는 사람이 있다고 밝혀 궁금증을 자아냈다. 바로 손태진, 이현은 손태진을 안다. 군대 후임이었다. 고 밝혔고, K-윌은 안 봐도 힘들었겠다. 고 딴족을 걸어 웃음을 자아냈다. 손태진은 군 시절 이현이 잘 해줬다. 고 말했다. 하지만 K-윌은 살면서 참 잘했다고 생각하는 것 하나가 현이보다 먼저 태어난 것이라고 말해 웃음을 안겼다. 찢는 KBS 2TV 방송 캡처, 마이데일리, www.mydaily.co.kr. 박수홍과 발리 인증샷, 어떤 일 생기는 걸까요? 갤러리 보기, 포토 NHD, 진서연, 극중 캐릭터와 상반된 수수한 일상 패션, 갤러리 보기, 포토, 주학년, 시구 마치고 아이 같은 미소, 갤러리 보기 AOA 설현, 미얀마 비전트립 티셔츠 나눔 기부, 따뜻한 마음, 갤러리 보기 블랙핑크 제니, 프랑스 시선 올킬한 고혹미, 포토 N, 갤러리 보기, 라라랜드, 라이언 고슬링, 우주복 입고 길거리 활보, 파파라치 컷, 갤러리 보기, 포토 NHD, 빅스엔, 팬들 향해 다정한 인사, 갤러리 보기, 포토 NHD, 빅스엔, 정확한 횡단보도 건너기, 갤러리 보기, 포토 NHD, 이현이, 스타일리시한 일상 패션, 갤러리 보기.